네 번째 신기록, 죽은 자의 자리, 묘.
저는 음, 선산을 함부로 팔아서 산소탈이 나셨던 분.
네. 아, 산소탈.
네.
주변에 종종 계시거든요.
네.
음.
있지.
근데 이제 부자 할머니인데, 건물주 할머니인데, 할머니가 어느 날 오셔서 나 선산 좀 팔 수 있을까?
어?
나 선산 좀 팔아줘.
음.
어? 어.
이러는 거예요. 남아있는 선산이 하나 있는데 급하게 팔아달라고 오셨거든요.
저희 집안에 남아있는 선산이 하나 있는데 그것 좀 팔고 싶어서요.
근데 저도 모르게 할머니 납골묘에 스물두 두 분이 누워 계세요? 스물두 분이 누워 있어요. 스물두 명이 누워 있어요. 그러니 할머니가 막 우는 거예요. 뭔가 아시는 것처럼.
우셨다고요?
네.
왜, 왜 우셨죠?
어?
할머니는 바로 알아들으시고 한 명이 더 죽어? 이러시는 거예요. 응? 그래서 제가 할머니, 할머니 왜요? 그랬더니 십 년 전에 응. 선산이 있었는데 개발이 된다 해서 아들, 삼 대 독자 아들, 그 아들 사업자금도 해주고 건물도 사서 우리 노후자금도 하자 이런 마음으로 땅을 축소하고 선산을 팔아서 스무 분의 조상님을 다 납골묘 하나로 한쪽으로 이장을 하신 거예요.
네.
어? 어.
어. 근데 이장한 다음날 그 아들이 삼 대 독자 아들이거든요. 진짜 교통사고로 즉사를 했어요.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분이 파묘를 하시면서 산신에 제도 안 올리고 아들하고 조상님들을 찾아다니면서 제사를 지내셨대요.
네.
조상님, 잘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니, 그러면, 아니, 그, 원래들 했잖아요. 지금 제사 다 지냈잖아요.
어.
그거는 예법에 어긋난 일이에요.
왜요, 왜요?
그 산에도 주인이 있습니다. 산신님이. 그래서
아, 그러면, 아,
산신님이 노하신, 노하신 거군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산은 혀를 잘못 건드려도 큰일이 나고 하는데, 그래서 같이 술을 따르고 제를 지내던 아들이 돌아가셔서 그곳에 스물한 구가 있었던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우리 그때 천하선녀군님은
제가 스물두 분이 누워 있어요 하니까
예, 예, 예.
하나가 비어 있잖아.
하나가 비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장을 또 한댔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누가, 누군가가 채워진다는 그 뜻, 아이고야.
그러니까 그렇죠. 아이고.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이제 아드님이 돌아가셨어도 건물은 사신 거예요.
어. 어.
그냥 건물만 가지고 있었다 뿐이지 그 건물 판 걸로 인해서 소송도 걸리고 이제 사기도 당하고 다단계 같은 거에 엮이게도 되고 딸한테 생활비를 얻었어야 되는 형편이 되셨는데 결국에 딸도 가정도 깨져 몸도 아파 식당도 망하게 돼.
아이고.
그래서 따님도 할머니 할아버지 생활비를 주실 수 있는 형편이 안 됐던 거죠.
부자였던 분이 이렇게 뭐 산신님한테 이렇게 좀 노여움을
음.
네.
이렇게 좀 받으니까 또 이렇게 연결이 되네.
제일 무서운 건 대를 끊었잖아. 독자를 끊어버렸잖아.
그렇죠.
그게 제일 무서운 거지.
아, 아드님이 돌아가시고.
돈 날린 게 문제가 아니라.
어.
대를 끊어요, 원래. 산신님이 노하시면 대를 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이 조상님한테만 제를 지냈다 보니까
대가 다 끊겼어요. 딸들만 남고. 그러니까 근데 남은 선산이 하나 있었어요.
음.
아까 납골묘로 옮긴 곳.
돈이 좀 필요하니까 급하니까 이제 이 선산을 이제 팔려고 또 이제 음.
네, 이제는
물어보러 오셨구만.
그래도 내가 남은 목숨이라고 늙었지만 알고도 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좀 해줘. 그래서 이제 그러면 할머니 산에 가보자.
네.
이렇게 해서 할머니랑 산소에 가서 이제 산소 동토 비방을 하고 천도제까지 올려드리고 산제를 지냈죠.
음.
어?
안 그랬으면 딸 자식도 다 위험하지.
아, 그래요?
음, 그렇죠.
또 팔았으면. 음.
그래서 그 후로 이제 건물값이 백억으로 올랐어요. 음.
아우. 산신제를 지, 치르고 나서는 아, 우리 조상님들만 달래줄 게 아니라 원래는 산주를 달래줘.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가 매일같이 가슴을 치면서 통곡을 하시고 그 납골함을 열고 들어가서 앉아있고 그랬대요.
아유.
다섯 번째 신기록, 죽음을 부르는 터.
한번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떤 이제 어느 분이 아니 내가 집을 지어서 들어갔는데 세입자들이 다 벗어나간다는 거야.
네.
어, 우환이 생기니까 세입자도 안 들어오고 동네에 이제 귀신이 있다 소문도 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여자를 봤다, 어, 남자를 봤다, 아기를 봤다.
어, 왜 그러지? 어.
근데 이제 리모델링을 했는데 지박령이 있을 리는 없잖아요, 집에.
어.
그래서 보살님 좀 와줘라. 너무 이제 안타까우니까 이제 들려봤어요.
음.
그랬더니 그냥 땅을 딱 밟고 들어섰는데 산소의 기운이 자꾸 나는 거야.
어?
밟자마자.
음.
예.
예, 근데 이제 어
묘자리가.
집인데, 어.
산소 정도야 뭐 있을 수 있지. 그리고 이제 이 집으로 향하면서 이렇게 가는데 날망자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날망자요?
날방자.
네네, 이제 죽은 지 얼마 안 된 기운들, 그러니까 뭐 오래된 기운들보다 이제 날망제들은 뭐 이제 막 돌아가셔서 그냥 거의 공동묘지 수준이었던
날망자요? 갓 돌아가신 분들, 어.
와.
거죠.
예.
그러니까 딱 들어섰는데 어머, 여, 여긴 공동묘지터입니다. 근데 이분이 외지인이고 동네 사람들은 다 알았던 거야.
예.
오.
거기가 공동묘지 터였고 어, 다 파서 밀었어요.
어허.
이곳은 명당터입니다.
응? 음.
귀신이 눕기에 참 좋은 집입니다.
아이고야. 귀신한테 명당.
어, 귀신이 눕기에는 좋은 집이지만 사람이 누워서 있기에는 힘든 집이, 죽어나가는 집입니다.
예.
어.
아.
죽은 사람한테는 명당이어도 산 사람한테는 살기터가 되는 거지.
음. 음. 이곳은 구태서 안 됩니다.
그 정도로 세요?
구태도 살 수 없는 터죠, 그거는. 그래서 이 터는 구태도 사람이 사는 터라고 보이진 않습니다. 그냥 포기하십시오. 어. 그래서 냉정하게 어, 저는 그 집은 그냥 파시라고.
음.
제가 그때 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다 맡겼거든요. 남편이 열심히 발품을 팔더니 야, 상가가 하나 나왔는데 통으로 다 쓸 수 있어.
음.
막 이러는 거예요.
음.
저희가 이제 신당이 길이가 기니까 들어갈 만한 데가 없어요, 상가인데.
음.
여기는 막 두드려도 상관없어. 삼 층인데 맘대로 써. 막 이런.
어.
근데 다 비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문제가 있는 건물이겠지.
음.
어, 그래, 뭐 웬만한 데는 뭐 우리가 누르고 살면 되니까, 신당이니까 문제가 있어도 가겠다.
값도 싸고.
그래서 이제 씩씩하게 갔죠. 뭐 귀신 있는 집이 한두 군데겠어요. 근데 그날 이제 신당을 막 이제 부랴부랴 모시고 딱 누워서 잠을 자는데 진짜 한 오십 대 초반 여자분이 제 머리맡에서 진짜 이러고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어. 오, 야.
계속.
음.
그래, 신당 자정하고 나면 괜찮겠지.
어.
근데 또 피비린내가 자꾸 또 나는 거야.
에?
아우.
아, 괜찮겠지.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자기 집처럼 앉아있어.
아.
진짜 이러고 있다가 눈을 딱 떴으면 앉아있고
음.
음.
또 피비린내도 나고 정말 아니 신당인데 승질이 나는 거예요.
어휴.
귀신이냐 사람이냐 너 정체 밝혀내 그랬어요. 근데 진짜 벽으로 쑥 들어, 처음 봤어요. 정말 벽으로 싹 밀고 들어가는 거야.
음.
아, 여기 사람 죽어, 사람 죽어. 이러다가 사람이 죽는다고 이제 찝찝하고 피비린내도 나고 하니까 나 여기 못 살겠다. 이삿짐 빼야겠다. 어?
온 지 얼마 안 되셨는데
네, 나 알고 보니 우리 제자들이 엄마 여기 이사 왜 왔어요? 이러는 거예요.
뭔가 알고 있었구나. 예.
그쪽 아는 제자들이?
네, 그 집이 정말 소문난 집이래요. 인천 계산동 무속인 살인 사건 하면
오. 아.
그러니까 이 층에 소주방을 하고 삼 층에 신당을 하고 사 층에 살림집을 한 거예요. 근데 제가 자던 자리가 그분이 그곳에서 살해했어요. 제가 들어오니까 여자니까 꼴보기 싫은 거야.
어.
내가 알아준다고 해도 저하고 기운이 안 맞는 거예요. 귀신이 원래는 한이 많아서 알아달라고 하는데 저를 보면 계속 가위를 눌렸던 거야. 피비린내를 주고 짜증을 주고. 무당이 죽으면 또 골치 아픈 귀신이 됩니다.
아, 골치 아파.
예, 예.
어, 거기다 한을 갖고 갔죠.
어.
그때에서 죽었죠. 제가 뭐 싸워서 힘이 있겠습니까? <laughs> 어, 어, 그래서 손 들고 나왔어요.
싸우기 전에 나와, <laughs> 거기는.
저, 나 여기 못 살겠다. 어, 이제 사실 뭐 달래줘도 안 될 것 같은 거야.
여섯 번째 신기록. 귀신의 추억.
저는 이제 제 출생의 비밀을 알려준 귀신. 어.
아, 본인의 출생 비밀이요?
네. 어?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됐어요. 네. 이제 그 귀신을 계속 만나면서. 신굿을 한 날, 네. 첫날, 진짜 뭐 신내림을 저는 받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받았는데 네. 이제 신굿이 딱 끝나고 저 혼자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날따라 막걸리를 제가 안 먹거든요.
음.
막걸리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막, 막 가다가 편의점에서 막걸리 한 병을 샀어요.
음.
진짜 이 막걸리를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오늘. 그래서 그 막걸리를 딱 사서 나오는데 정말 보려고 해서 본 게 아니고 고개가 이렇게 자꾸 돌아가는 거야.
어, 이, 이쪽으로 자꾸 해?
몸이 자꾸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예.
어, 왜? 근데 이제 거기가 라파트 한복판이니까 한밤중에도 사람이 많단 말이야. 어.
예.
근데 정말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끌려가는 거야.
신기하다. 예.
젊은 남자랑 눈이 마주쳤는데 진짜 이러고 있다가 눈을 이러고 쳐다보고 어? 그러니까 보다 보니까 북한 옷, 그 인민 군복이었던 거야. 그래서 저를 보더니 훌쩍 훌쩍 하고 우는데 이게 처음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정말 뭐 그때는 소름 끼치지 목은 돌아가지 너무 무서우니까 막 발은 안 떨어지지. 그래서 막걸리를 그 자리에 그냥 놓고
어.
예.
막 도망을 갔어요.
어, 어.
집에 가서 진짜 이마 밥상 밑에 들어가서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귀신 보여주지 마세요.
어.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막 이러고 이제 그 뒤로 계속 찾아오는 거예요, 그 귀신이. 사람처럼 오는 것보다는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뭐 영체로도 오고 이렇게 희끗희끗하면서도 오고. 근데 올 때마다 피비린내, 막 흙냄새, 막 이런 게 자꾸 나고 머리도 너무 아프고 두통도 나고. 이제 계속 귀신한테 시달리니까 제가 굿을 엄청 했어요. 석 달 동안 한 일곱 번의 굿을 했어요.
오유.
이곳저곳. 그리고 뭐 북한 귀신, 인민군 귀신이 나한테 와서 왜 저러는 거야. 제가 아는 주변에는 북한하고 연관된 분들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이제 하루는 저희 이모가 오셨어요. 이제 신 받았으니까 걱정돼서 오셨잖아요. 근데 이모 자꾸 북한 군인이 보여. 그랬더니
사실은 너희 부모님이 친부모가 아니야. 원래는 이모랑 이모부야.
너희 아버지가 원래 북한에서 넘어왔잖아.
음.
그러니까 네 할아버지가 젊어서 군인으로 전쟁하다 돌아가셨단다.
음.
그러니까 신고 달 때 제 원 친부리는 한 분도 안 해주고
어.
외가뿌리만 열심히.
조상님을 예, 외가부리만 열심히 빌고 해놓으니 우리 원부리 내 핏줄에서는 자꾸 찾아왔던 거예요.
예. 예.
그것도 내 할아버지가.
아, 친할아버지가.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군웅 푸는 선생님들 모셔다가 선지내장 같은 거를 이제 놓고 돼지 막 타살도 치고 저희 할아버지가 전쟁통에서 싸우면서 죽임을 당했던 귀신들 뒤에서 한번 착 풀어주고 나니까 그 뒤부터 안 보이고
음.
나타나셨어요.
이제 그분들의 덕을 보고 있죠. 아! 나 이 나라의 시별상 아니시냐? 저 나라 홍시별상 아니시냐?
뭐야?
아유, 몰랐던 진짜 출생의 비밀을 음. 그렇게 알게 되셨네요, 진짜.
그래서 지금은 진짜 선지내장만 봐도 징글징글해서 <laughs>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곱 번씩 하시니까. 아, 예.